전 세계에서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섹터에서 대선 정책주로 편입된 종목에서 매수 신호 나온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리 강한 재료가 있고 실적이 좋아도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상승하기 힘듭니다. 오히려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차트가 잘 만들어지면 거의 큰 수익 줍니다. 그래서 항상 차트만 봐서도 안되고 재료만 봐서도 안됩니다. 두 가지를 꼭 확인하고 종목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수 차트도 항상 점검하면서 단타매매하면 큰 수익 줍니다. 혼자서 수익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안정적으로 강력한 재료 있는 종목들 상승 초기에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저렴한 가격이고 부담없는 가격입니다. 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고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차트가 잘 만들어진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코스피를 보면 지금 오일선 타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십일선이 돌아가고 있고 어, 이십일선하고 조금 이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가 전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은 나오겠지만 눌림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격이 있으니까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많습니다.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은 차트가 좋습니다. 보시면 이십일선하고 이격도 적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코스닥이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는 어, 중소형주, 테마주가 어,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가 선호하는 중소형주, 테마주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상승 턴 하니까 큰 수익 얻는 어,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야 되고 될 겁니다. 어, 오늘 나온 기사 간략하게 보면은 정치 테마주, 이재명, 김문수 진짜 테마주는 정책주, 산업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인맥이나 학연이나 이런 어, 종목보다는 정책주에 집중하는 게 큰 수익 얻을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리고 원자력하고 석탄 밀어내고 신재생에너지가 이제 십 퍼센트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이제 십 퍼센트 돌파했으니까 앞으로 구십 퍼센트 더 성장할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재생에너지 중에 매수 신호 나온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이 신재생에너지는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탄소 포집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이 신재생에너지는 정부 정책주, 대선 정책주도 되지만 세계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온실가스 감소, 탄소 배출권 관련주이기 때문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지속적으로 성장할 섹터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신재생에너지는 어, 꾸준하게 관심 가지면 큰 수익 어, 얻을 겁니다.
여기 있는 종목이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핵심 종목입니다. 여기 위에 있는 종목은 대형주이고, 여기 푸얼셀은 제가 지난번에도 몇 번 얘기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종목은 중소형주인데 핵심 종목입니다. 차트를 간략하게 볼 거니까 끝까지 보시면 차트 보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간략하게 차트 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대형주가 이렇게 급등을 했다는 얘기는 이 섹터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SK이터닌스 어, 급등 나오고 이격이 있으니까 지금 이격을 좁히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 범한퓨얼셀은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야 됩니다. 이 퓨얼셀 관련주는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있으니까 이격을 좁히고 있는데, 항상 단기 매매를 할 때는 단기 단타 매매를 할 때는 오일선하고 이십일선을 꼭 확인하고 단기 매매 하시면 됩니다. 오일선, 이십일선이 단기 매매에서는 제일 중요하다는 거 알고 꼭 오일선, 이십일선 매매하시고, 중장기로 매매한다면 항상 이렇게 눌림, 눌림 나올 때 매수해서 어, 일, 이 년 보유해도 됩니다. 이 신재생 에너지는 앞으로 조정은 있어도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금양그린파워 보면 이렇게 급등하면 꼭 추격 매수 개인들은 많이 합니다. 꼭 이렇게 눌림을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일선을 터치하고 오일선 돌파했습니다. 이런 종목이 급등 신호 나온 종목입니다. 항상 이십일선, 오일선을 보고 매매하면 거의 수익 줍니다. 금양그린파워는 급등 신호 나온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이 씨에스베어링입니다. 씨에스베어링을 보면 이십일선을 계속 돌립니다. 천천히 올라가면서 이십일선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위에 있습니다. 이 얘기는 매수 신호 나왔고 급등 신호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종목이 대명에너지인데, 대명에너지도 보면 급등 천천히 올라가면서 이십일선 돌리고 이십일선 근처 오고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일선 터치하고 다시 오일선 돌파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급등 신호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 종목을 집중적으로 어, 관찰하고 오일선 매매해도 되고 이십일선 매매해도 됩니다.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보유하시면 수익 줍니다. 그리고 이격이 이렇게 크면 항상 오십 퍼센트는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단타 매매에서는 수익을 챙기는 게 중요하니까 꼭 이격이 커지면 꼭 오십 퍼센트는 챙기시기 바랍니다. 유니슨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급등 나오고 눌림 나오고 이십일선 터치, 오일선 돌파, 그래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했으니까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항상 이런 걸 참고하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린케미칼도 저점에서 일단 올라온 상태입니다. 한번 상승하고 눌림 충분히 주고 이 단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보면 이십일선 터치, 오일선 돌파 이런 종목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차트를 잘 만들었다는 얘기는 세력이 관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에너지 오일선, 이십일선 돌파했습니다. 동국 씨엔에스 어, 이십일선 터치하고 오일선 돌파했습니다. 지금 신재생에너지 관련주가 차트들이 좋습니다. 신성 이엔지도 차트가 좋습니다. 씨에스윈드는 조금 이격이 큽니다. 눌림 나오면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있는 종목이 선두그룹이고 이 세 종목을 집중해서 관찰하고 매수 타임 잡으시면 수익 줄 겁니다. 이 밑에 있는 종목도 어차피 신재생에너지가 강하다면 어차피 함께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집중적으로 관찰하면서 단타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신재생에너지는 일 년, 이 년 조정은 있겠지만 꾸준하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수익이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가입을 누르게 되면 멤버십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 혜택에 대해서.
멤버십 단타 회원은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변곡점 브이아이피 회원은 단타 종목 및 스윙투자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입을 하게 되면, 가입을 하게 되면 여기 멤버십이라는 문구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 단타 종목하고 스윙투자 종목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가입해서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단타 종목하고 스윙투자 종목 추천 종목 볼 수 있으니까 저렴한 가격이니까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멤버십에서 매매한 종목들 보면 아이티센 글로벌 어, 추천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와이비엠넷도 급등이 나왔고 차이 커뮤니케이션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승 초기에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조금 안전하게 손실은 거의 없고 큰 수익 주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수익 얻지 못하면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